안녕하십니까, 건프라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이박사입니다. <laughs> 제가 착하게 살다 보니 결국은 이런 일이 발생해버렸습니다. 한정판, 무려 한정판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리미토이즈라는 한정판 전문 쇼핑몰이죠. 네, 오프라인 샵도 홍대에 있는 리미토이즈에서 협찬을 해주신 퍼스트 삼 점 영입니다. 뭔가 표지가 다르죠? 완전 달라. 이게 타이완에서 건담 독스 앳 타이완이라는 행사를 했는데 거기서 나온 한정판이라고 합니다. 상세 정보나 구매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리미토이즈 사이트에 방문해 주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과연 이 녀석은 어디가 어떻게 다른지 낱낱이 한번 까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정판은 이 박사와 함께 빵! 박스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사 제목이었죠. 건담 독스 앳 타이완이라는 행사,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열린 행사고요. 끝난 지가 얼마 안 됐네요. 그리고 엠지 퍼스트 삼 점 영 기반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왠지 모르겠지만 벚꽃 무늬가 그려져 있네요. 사출색이랑 데칼이 좀 다른 형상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여기 빨간색 부분이 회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파란색 부분이었죠. 이게 까만색으로 되어 있고 이런 특징적인 데칼들이 가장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국기가 빨간색이랑 파란색이었나요? 네, 그랬던 것 같은데 약간 그런 걸 형상화한 게 아닌가. 그리고 사쿠라 무늬 조금 다른 포인트고, 박스 옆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지 알에스 칠십팔 건담 버전 티엠디씨라고 적혀있는데 티엠디씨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아시는 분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이 부분 중요해. 보시면 Designed by 쿠니오 오카와라 라고 돼있죠. 이 오카와라 선생님이 퍼스트 건담을 디자인하신 분이에요. 아주 어마어마한 분이시죠. 그분이 행사장에서 막 사인회도 하고 막 했더라고요. 부럽다. 하... 제품의 언박싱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얼레리. 아, 요게 가장 좀 특이점이네요. 이 러너인데 원래 이 빨간색이랑 노란색이 들어있는 요 러너가 두 장이 들어있어요. 한정판 색깔 자체가 노란색은 연한 회색, 빨간색은 진한 회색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러너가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흰색 러너 색깔이 조금 다르네요. 아, 연구원이 없으니까. <laughs> 흰색 러너 색깔이 보시면은 약간 코팅된 듯한 펄 느낌의 흰색 사출색입니다. 완전 티피처럼 반짝반짝한 느낌은 아니지만 이렇게 은은한 펄 느낌의 사출색, 매우 다르네요. 그리고 프레임 부분 색깔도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아무래도 외부에 보이는 회색이기 때문에 흰색이랑 느낌을 맞춰서 약간 펄 느낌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반 프레임 러너들은 아마 색깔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일반판이랑 느낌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리고 매뉴얼을 살펴보면은 매뉴얼은 네, 삼 점 영 매뉴얼과 동일한 매뉴얼이 들어있습니다. 딱히 다른 부분이 없는 것 같네요. 다만 데칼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네, 데칼을 붙이는 요 설명서가 한 장이 더 들어있네요. 그리고 아까 이 러너, 네, 똑같은 러너 이가 두 장 들어있었는데 둘 다 사용을 해요. 그래서 물론 남는 부품도 생기겠지만 빨간색이나 노란색을 아예 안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몇몇 부품들은 오리지널 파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겠죠. 스티커죠. 실이 들어있는데 습식 데칼은 아니고요. 실로 들어있어요. 실로 들어있는 이 특색 있는 스티커들. 조립을 한번 해보고 실 붙이는 거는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조립하고 오겠습니다. 이거 <laughs> 조립이 사실 이게 <clears throat> 제가 그냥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싶지만 마법으로 조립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법 쓰기 전에 부품들을 한데 모아놓고 영선진, 연, 영, 연성진을 그려보죠. 뿅! 오후 네 시 일 분에 스타트를 해서 과연 몇 시에 끝날 것인지 마법이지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 사십삼 분입니다. 제가 네 시에 시작했으니까 거의 네 시간 걸렸네요. 그리고 사실 코어파이터는 조립 안 했어요. 코어파이터 하신 분들은 삼십 분 플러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데칼 붙이실 거면 두 시간 더 플러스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립을 완료한, 마법으로 완료한, 다들 오해하지 마요. 마법으로 완료한 대만 한정판 건담입니다. 퍼스트 건담입니다. 아, 조립이 좀 어렵네요. 그리고 끝으로 한정판에 들어있던 실들이 있었죠. 네, 마킹 실을 한번 붙여서 엔딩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데칼 붙이실 때는 꼭 요 핀셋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잘못 붙여도 이렇게 떼서 다시 붙일 수 있으니까 꼭 핀셋을 이용해서 위치를 잡아주시고, 네, 이렇게 예쁘게 잡았으면 면봉으로 밀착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각 부분 디테일이 보이도록 확실히 밀착해 주시는 게 주요 포인트입니다. 데칼이 굉장히 딱딱 맞게 재단은 돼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한정에는 무궁화라도 넣어주려나? <laughs> 네. 어, 데칼 막 붙이면서 점점 한정판의 냄새가 확확 올라오고 있어요. 네, 기존 퍼스트 삼 점 영처럼 네, 흰색이 쓰리톤으로 분할돼 있고, 러너 소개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펄입니다. 펄. 회색 두 가지 톤 나눠진 것도 펄 느낌입니다. 그리고 데칼 재단은 굉장히 깔끔하게 딱 반다이답게 딱 맞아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톤이 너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립은 조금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오밀조밀한 조립을 좋아하신다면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네, 가슴에 파란 부분, 그 다음에 뭐 방패나 발 쪽에 빨간 부분, 그 다음에 노란 부분 등이 회색 또는 까만색으로 분할이 되어 있고, 원래 그냥 색깔을 쓰는 부분도 있으니까 설명서 참고해 주셔서 조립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사쿠라, 이, 이 벚꽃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벚꽃이랑 자세히 보시면은 나뭇잎이 타고 흩날려 올라가는 듯한 느낌까지 표현을 했는 네, 오하라 쿠니오 선생님이 대단하시네요. 역시 건담 디자이너. 한정판 특히 퍼스트를 모으시는 분들이라면 꼭 만들어 보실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건담 독스앤 타이완 한정판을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굉장히 특색 있어요. 총평을 드리자면 굉장히 희소성이 있는 키트이 아닌가. 그러니까 옛날에 아나항공이나 컵누들 한정처럼 색깔 변화는 물론 약간 이 꽃무늬나 네, 특색 있는 요 마킹 실 때문에 굉장히 희소성이 있어 보여요. 네, 리미토이즈와 함께한 한정판 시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추천은 뉴타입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앞으로도 한정판 리뷰들이 쭉쭉쭉 이어질 예정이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우린 또 언제 본담? 박수! 아, 그리고 행사가 궁금해서 행사장 사이트를 들어왔어요. 반다이 합의 사이트 타이완. 네, 타이완 반다이 사이트인데 건담 독스 앤 타이완 행사가 이천십칠 년 시월 팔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펼쳐졌었고, 특이할 만한 점이 육 미터짜리 자쿠와 샤아 자쿠와 퍼스트 건담이 그 앞에 행사장 앞에 서 있었다 그래요. 왜 우리나라는 이런 행사를 안 하지? 심지어 여기는 막 한정판도 나오는데, 이게 행사가 싱가포르에서도 했었고 홍콩에서도 했었고 여러 나라에서 했었던 것 같아요. 언젠가는 우리나라에서도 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한국 한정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런 모양으로 굉장히 크게 전시를 해놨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아, 요분! 요분이 네, 오하라 쿠니오 선생님이죠. 이분이 오픈식도 하시고 사인회도 진행하고 했답니다. 부럽네요. 우리나라도 한번 오셔야 될 텐데.